중독 저거 언제 낫는 거야 근데? 얘 가만히 있어봐. 중독이 됐으면 피가 계속 다나?
Where'd she go?
아, 총성이 들리고 과장님에게 연락이 안 되는군요. 우린 갇혔어요. 빨리 좀 도와주세요. 상황이 심각해요. 네스트가 바이러스로 오염됐어요. 믿을 수가 없군요. 그렇다고 하네. 이거 비밀번호를 내가 적어놨는데 지워버렸다. 아이 알았어. 먹어 먹어. 죽겠다 죽겠다. 먹어 먹어. 겁나 아파하네. 도착. 어, 여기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
I don't like the sound of that.
아닌가?
Come on.
Come on.
Ada!
아, 저 안에 그거 있나 보다. 그 보스.
I'm coming, Ada.
I'm coming, Ada. 그 다음에 저 체스는 볼 필요 없고 이것도 볼 필요 없죠? 보관. 샷건 탄이 이렇게 두 개니까 꺼내서 좋아. 합치면 샷건 탄 나오고 보관이 아니라 yes. 약초 하나를 빼둘까? 좀 불안한데. <clears throat> 이제 요로 나가야지. 이거 뭐 만, 아, 아. <clears throat> 체스마를 미리 빼올 걸 그랬나? 요 꽃 하나 있네 여기. 이거 하나 챙기고. 오케이, 발견. 도구를 발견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케이블카 타는 데 같고, 금고 옆면에 분필로 쓰여있다. 사용 후 지워주세요. 내열성 금고가 이게 뭔 말이야? 저 위에 금고를 말하나? 내열성 금고? 아, 저거? 저 금고를 말하는구나.
이게 왼쪽으로 몇, 오른쪽으로 몇 그거였나? 왼 이, 오, 십이, 왼 팔, 이, 십이, 팔, 이십이, 팔, 이, 십이, 이건가? 팔. 아, 맞네, 맞네. 허! 누구야? 샷건이야? 오케이. 이 샷건. 너 일어날 거지? 가만있어. 아, 꽃 색이 다르구나. 나 왠지 달리면 일어날 것 같아. 아, 아니네? 머쓱. 여긴 뭐 총알이 없나? 밑에 좀 많지 않나? 아, 없네? 어이, 깜짝이야! 놀래라, 새끼야!
What the?
하나, 둘. 일단 컷. 저 일어날 거고, 이쪽에 하나. 아, 세 발밖에 없잖아. 어, 자, 자, 저 빠져봐.
Son of a bitch.
어우, 새끼야. 오케이, 컷. 요 탄이 좀 많네. 얘네를 다 조지고 갈까 그냥? 그게 마음이 편하겠는데. 야, 일어나! 야! 야, 새끼야! 출근해야지 임마. 일어나. 언제까지 잘 거야? 조용해. 그냥 다시 자. 오케이. 보자. 템이 뭐가 더 있는데? 얘네 설마 머리 깨졌는데 다시 일어나거나 그러진 않겠지? 그럼 반칙이야? 아, 여기가 체스말이다. 여기 먼저. 아, 아니다. 인벤 공간이 부족한데? 저기 먼저 갔다 와야 되나? 저 한번 건드려야 되고, 건들기 전에 그렇지, 수류탄 하나. 요거밖에 없나? 아, 이게 끝이네. 저기 가는 길에 그 요 올챙이 같이 생긴 애 겁나 많이 나올 건데 두 마리인가 세 마리 있지 않나? 여기에도 꽤 있는 걸로 아는데. 이거 아까 하나 잡았고. 어, 실례합니다. <laughs> 저기가 아니었네.
쟤를 움찔하게 할 수 있나? 이거는 스킵이 안 된다. 네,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와, 지옥이다. 어, 열쇠 발견. 이러면 인벤 공간이 없잖아. 위에 올라가면 뭐 있나? 상자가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는데 공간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어, 뭘 어떡하지? 지금 당장 안 쓰는 애가 요놈인데 이거 빼두고 올 걸 그랬다. 어이씨! 이거 못 가네? 어? 그럼 잠깐만 돌아갔다 오죠. 여기 한 인벤 공간 두 개 정도는 비어있어야 돼요. 체스마를 두 개를 먹던가 여기서? 처음에 꽂혀있는 거 하나, 위에 있는 거 하나, 두 개인가 먹을 건데 아마? 최소 두 개는 비어있어야지. 지금 들고 있는 약을 어... 다쳐서 먹는다 치고 두 개면 되겠다. 저 아저씨는 아직 안 일어나네? 음, 오히려 좋아. <clears throat> 나중을 위해 미리 조져놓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요거랑 칼 빼버리고 그냥 총알은 겹쳐지는 게 없죠? 여기 출발. 어, 뭐야 이거 지도야? 아, 지도였네? 어, 뒤에 총알. 이야, 못 볼 뻔했잖아. 이러면 일 번 탄이 좀 늘었네? 사 번 탄도 늘었고. 아, 아니네. 총알이 다르구나. 얘가 좀 더 좋은 총알을 쓰나봐요. 그러면 사 번 위주로 써야 되네. 니네 머리 깨졌는데 움직이면 진짜 죽여. 가자. 와, 저 이상한 뭐 장기 같은 거 있는 거 봐. 저 보니까 순대 먹고 싶다.
어, 꽃이다. 어이! 자, 이러면 공간이 뭐 에일리언이세요?
Oh my god, what the hell was that?
아, 쉣. 일어나, 인마! 야! 아, 수류탄 없어. 일어나. 아이씨. 야! 오케이, 컷. 장전하고 빠르게 잡고 가야지. Reloading. Shotgun 탄. 오케이, 컷. 됐다, 가자. 미리 잡아놔야 이따 올 때 안전하니까. 이런데도 템이 있나? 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여기 뒤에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갔다 올까? 아, 쉣. 보내 수류탄! 어? 여기 바로 돌기네? 오케이, 컷. Q가 바로 뒤돌기네요? 이것저것 만지다가 새로운 걸 알았다. 여기도 뭔가 템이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했지만 다시 뒤로 돌아가는 거네. 어이, 깜짝이야. 가만있어 그냥. <clears throat> 여기는 다 잡았네. 이따 갈 때 편하겠다. 템이 있진 않겠지? 아, 뒤에 다 털었네. 없다 없다. <clears throat> 그치 그치 그치. 한 대 맞을 거 예상하고 왔는데 한 대도 안 맞았네? 이러면 열쇠를 먹을 공간이 없잖아.
여기로 가면 어, 이쪽, 아, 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하나. 문이 닫히죠? 그럼 여길 열어. 여기 들어가서 저 안 꽂혀있죠? 아이 놀래라 이씨. 위에서 하나를 뽑고 여기는 템이 없네. 좀 누워있어 이 새끼들아. 바빠 죽겠는데. 샷건 탄이 딱 한 발 남았는데. 장전 됐어. 그 다음에 들어가서 여길 열어. 근데 이걸 먹을 공간이 없는데요? 중요한 건? 어, 근데 이렇게 하면 또 공간이 없는데? 큰일 났네? 일단 문 열어놨고 뽑아. 서 늘 공간이 없어. 아... 아... 총알 장전이 안 돼. 이거 하나 사용해야 될까? 사용해, 사용해. 나머지 하나 어떡하지? 야, 꽃이 또 있네. 세상에. 이것도 뽑아야 되는데. 입구가 밖에 있는 데가 여기니까 여기다 꽂아두고. 어? 안 열리네? 이게 아닌가? 저 안에서 꽂고 다시 돌아야 되던가? 꼽아. 열려. 문이 닫혀있으니까 저기서 하나 뽑아오고. 이거 어떻게 또 이게 맞나? 이렇게 하고.
아니 이러면 못 나가잖아. 아이 두 개 공간 있어야 돼. 아씨. 아씨. 큰일 났네. 아, 수류탄 써 그냥. 에라이. 나가서 회수. 아, 잠깐만, 여기다 꽂아야 되는데? 어, 그러면 이따 꽂아놔. 어, 길을 잃었다? 여기다 꽂고. 열리죠? 안 열리네? 말이 달라서 그런가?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다 꽂고 돌아서 회수를 하고 다시 돌아서 요걸 뽑으면 아까 여기 출발. 뭐, 아, 저 약을 못 먹은 게, 아, 그냥 가. 약 하나쯤이야. 어차피 여기 맞을 일 없어. 다 조져놨으니까. 원래? 누구세요? 이걸 여기 들어서 뛰어내려야 되나? 아까 가는 길이 여기 하나던데. 괜찮아, 그냥 뛰어. 어! 어! 쉣! 야, 무시해. 어차피 약 하나 있어. 먹으면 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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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일 번 달려 달려. 돼지 시름 달려. 오케이 됐어. 나 일로 가야 되나? 아, 이 감염돼서 아파.
여기는 이제 볼일 없다. 그대로 올라가면 돼. 아, 일로 가야 되지? 저 아저씨 아직도 안 일어났네? 언제 일어나는 거야? 지금 딱 갔을 때 나를 맞이해줄 줄 알았는데 실망이야. 괜찮아, 괜찮아. 안 되죠. 아, 여기 꽂아두면 되지 이거는. 안 꽂혔는데도 다 꽂아두고. 몇 개를 더 구해? 하나만 더 있으면 되나? 여기 세 개. 아, 하나만 더 있으면 되네. 그 다음에 요거 빼. 그 다음에 이거 먹어. 저장 한번 하고. 총알이 좀 많이 부족한데 이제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위로 가려면 절로 가야 되나? 아, 저 반대편에 길이 하나 더 있구나. 내려와서 가면 되겠다. 이쪽에 안 간 데가 하나 있죠? 절로 가면 되고. 여기서 그냥 화방으로 조지면 되겠는데 이거? 어딨니? Where are you? 없네? 가이드? 여기가 그 엘리베이터 있는 데인가? 이걸 타고 이제 저기 열쇠방 쪽으로 갈 건데. 맞다 맞다. 어어. 너 움직일 거지? 어, 가방이다. 나이스. 여기를 먼저 왔어야 됐네. 먼저 왔으면 템 버릴 필요가 없었는데. 이게 열일곱 발, 이 번은 비어있고. 다른 것도 없나? 이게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일단 밟고 있어. 문 열면 일어날 거니? 안 일어나네? 일어났다. 이런. 불 필요하신가요?
쏘고. 아! 으악! 자! 뽑아. 아니, 자, 뽑으면 안 돼. 먼저 달려. 사 번. 한 대 쏘고 달려. 비켜. 요놈. 어메. 아, 검사를 왜. 마스터키. 이제 나 둘러싸여서 죽겠지? 아! 아! 개자식. 됐어. 오히려 좋아. 달려. 여기도 문 한번 따고. 이제 이 열쇠 볼 일 없지. 이게 뭐야? 어, 합쳐. 권총탄 두냐? 오케이, 오케이. 빨리 빨리. 아, 조합? 빨리 빨리. 어, yes. 요거 타면 경찰서로 가나? 이게 어디로 가더라? 아이고, 어서오세요. 아, 수분 섭취. 오케이. 제가 기다려. 타임. 아, 경찰서 맞아요? 그러면은 일단은 길을 뚫고 가자. 체스. 쏘고 한 대 더. 딱 한 대를 맞추면 얘네들이 스턴이 걸리죠? 자, 일로 안 가도 되지 않나? 절로 가도 될 건데 아마? <laughs> 잘못 왔네? 어, 샷건. 아니, 오히려 좋아. 화약은 섞을 게 없고 열쇠 버려도 되고, 폐, 아니 폐기. 공간 하나 비고요. 그러면 출발. 템이 또 있나? 없어. 여기는 올챙이 어디로 간 거야? 절로 갔나? 아, 멍충이. 올라가서 체스말로 일단 길 뚫어두고 그 다음에 천천히 가자. 너 일어날 거지? 아직이네? 지금 약이 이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진짜 죽을 것 같을 때 빨려고요.
<clears throat> 가자 이거. 아 잠깐만. 이거를 보관, 보관, 보관하고. 저 안 갖고 왔나요? 나 체스말 안 들고 왔나? 원래? <laughs> 원래? 채, 체스말이 어디 갔지? 잠깐만, 그럼 일단 아 경찰서 갔다 오자. 아. 너 일어나. 그리고 새끼야. 언제까지 할 거야? 깨운다. 일어나. 미리 조져놔야 나중에 편하니까. 일단 아 이따 또 일어나겠다. 근데 피는 깎아놨으니까 됐지 뭐. 그러면은 다시 올로 가야 되네. 그 좀비 떼를 뚫고 다시 들어가야 되네. 뭐 가는 김에 체스말 회수하고 그리고 들어가도 되겠네요. 어차피 건너편에 있으니까. 아니 건너기 전이니까. 바로 뛰면서 회수. 아이고 아이고 한 대. 아이고 두 대. 에임 수준? 잘 있어라 이 멍충이들아. 도착. <clears throat> 오케이, 열렸고. 이거는 여기 저 안전대가 있나? 위쪽에 총알이 하나가 있네? 여기 어디 총알이 하나 있는데? 어, 여기가 아니다. 저 아래쪽에 있나 보다. 이따 아마 갈 때 이 길로 또 올 것 같으니까. 어, 잠깐만. 여기 아니잖아. 여기 막혀있는 데잖아.
여기 올라가려면 계단 타고 그냥 쭉 가야 되나? 아, 오케이 오케이. 요 다이아 열쇠를 일단 끝내고 가자. <clears throat> 체스말 일단 넣어놔. 그 다음에 총알이 겹쳐지는 게 하나도 없네? 얘랑 요놈이랑 쓰는 총알이 똑같나요? 이게 요놈은 구 밀리미터, 사십오 에이씨피? 다르네? 얘 총알은 뭘로 만들어야 되나? 세이브가 없잖아. 여길 돌려야 되나? 아, 열려있네? 어? 그 빡빡이 모자가 여기 있잖아. 세이브 있다 여기. 빡빡이가 여기 살았었나? 내가 모자 날려버렸는데?